이제 한국은 딸 선호 세계 1위입니다.
미안하다. 너를 더 챙겼어야 하는데.
뇌졸중으로 투병 중인 80대 어머니가 중년의 딸에게 자주 하는 말입니다. 한쪽 몸이 마비되고 시야가 흐려진 어머니는 자신을 돌보는 딸에게 늘 미안함을 전하죠. 그런데 아들은 어떨까요? 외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를 자주 찾지 않는다고 합니다. 투병 전 어머니는 아들을 유난히 아꼈습니다. 딸이 차별이란 말을 떠올릴 정도로요. 불과 한 세대 전만 해도 한국 사회에서 아들 선호는 너무나 당연했습니다. 아들이 있어야 집안이 유지된다고 믿었고 재산 상속도 아들에게 우선됐으며 제사도 아들이 이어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갤럽 인터내셔널의 조사에 따르면 1992년 58%에 달했던 아들 선호 비율은 2024년 15%로 급감했습니다. 반대로 딸을 선호하는 비율은 28%로 올라가면서 세계 44개국 중 1위를 차지했습니다. 세대별로 보면 변화는 더 극명합니다. 60대 이상은 여전히 아들과 딸을 비슷하게 선호하지만 50대 이하에서는 딸이 더 좋다는 응답이 훨씬 많습니다. 30, 40대 여성의 경우 여아 선호 비율이 40%대에 달합니다. 특히 30여 년 전 아들 선호였던 20대가 지금은 50대가 되었는데 이들의 아들 선호 비율은 14%에 불과합니다. 아들이 있어야 한다는 인식이 사회 전반에서 빠르게 사라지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전통 문화의 약화입니다. 제사, 가계 계승 등 남성 중심의 의무가 줄면서 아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이유가 사라졌습니다. 둘째, 유산 상속과 재산 분배의 평등화입니다. 법과 인식이 바뀌면서 딸도 부모 재산을 동등하게 상속받습니다. 셋째, 노후 돌봄 경험입니다. 많은 부모들이 실제로 노후에 자신을 더 세심하게 챙겨주는 건 아들이 아니라 딸이라는 걸 느끼게 된 거죠. 통계청의 출생성비 변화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1990년 여아 100명당 남아 116.5명이 태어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2023년에는 105.1명으로 자연 성비 범위에 들어왔습니다. 2000년까지 110명대를 웃돌던 수치가 2008년 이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겁니다. 아들 선호 현상이 사실상 사라진 것이죠. 시대는 변했고 부모의 마음도 변했습니다. 아들, 딸 어느 쪽이 더 낫다는 단순한 선호보다 노후에 누가 곁을 지켜줄 것인가, 누가 진심으로 챙겨줄 것인가가 더 중요한 시대가 된 겁니다. 결국 자식의 성별이 아니라 끝까지 곁을 지켜주는 마음이 부모에게는 최고의 선물 아닐까요?